반려동물 보내고 나서 제일 마음이 쓰이는 거는 한 번만 더 안아줄걸? 많이 안아주시라고 최선을 다해서. 어, 그쵸. 저희 강아지가 이십 년을 살고 간 답이라는 강아지 있고, 십육 년을 산 빠삐, 십, 동물, 동자연에서 입양한, 그리고 십사 년 살고 간 방울이, 이렇게 세 마리를 이제 저희는 이제 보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정답은 없지만 어, 저는 아이들이 조금 아프기 시작할 때부터 어, 엄마, 답이, 답이는? 답이 죽을 것 같아? 답이 갈 것 같아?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일부러. 근데 엄마가 되게 화를 많이 내셨어요, 그때. 얘가 이렇게 건강한데 지금 무슨 말이냐. 근데 아니야, 내가 봤을 때는 일주일 안에 갈 것 같아. 이런 얘기를 좀 일부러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좀 분리를 시키려고. 아, 근데 다비는 전 지금 감히 추억도 못해요. 네, 시작도 못하겠어. <laughs> 너무 오래 이십 년을 같이 살았기 때문에. 죄송합니다. 어, 펫로스 증후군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<laughs> 잘 모르겠어. 근데 어, 음, 잘은 모르겠지만 음, 계속 생각을 해야 된대요. 이론적으로는 아, 얘는 이제 곧 떠날 아이야. 곧 언젠간 죽을 거야. 이러면서 연습을 또 해야 된대요. 애가 막 신나게 놀고 있어도 만약에 우리 뭐 아롱이가 뭐 초롱이가 죽는다면 하면서 생-, 상상도 많이 해보고 그런 거를 많이 해보지 않으면 쉽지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한다고 <laughs> 과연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번에 그래도 준팔이가 아프면서 비강 림프종 판정을 받았거든요. 근데 어, 그러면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하니까 원장님께서 그 준팔이 살리셨던 그 원장 김태호 원장님이세요. 근데 어, 그런 얘기는 하지 마시죠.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헉, 이게 일주일 뒤일지 한 달 뒤일지 뭐 일 년 뒤일지 모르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매일 울었어요. 매일 울고 그 순간부터 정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 안아주고 계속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계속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, 그거를 반려동물 보내고 나서 제일 마음이 쓰이는 거는 어, 한 번만 더 안아줄걸?
아, 미치겠다. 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안아주시라고 <laughs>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면 그래도 후회는 좀 덜하니까. 근데 반려동물은 후회가 안 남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자신의 생각을 말로 하지 못하는 <laughs> 동물들이기 때문에. 그리고 너무 절대적이잖아요, 보호자에 대한. 그래서 가슴은 아플 수밖에 없다는 거 받아들이고 인정하고. 네, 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모르나 봐요. <laughs> 그냥 최선을 다해서 안아주십시오. 네, 하고 싶은 대로도 좀 해주시고. 만약에 반려동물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오래 계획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랫동안. 그리고 저는 아이가 동물을 키우고 싶다 해서 어디 가서 강아지를 사야 하는지 아니면 어디서 분양을 받아서 새끼 강아지를 받아오겠다 뭐 이런 계획을 하시는 분들한테 어 그러면 그 아이한테 그렇게 생명을 쉽게 물건처럼 네, 쉽-, 너무 쉽게 가지고 있는 모습을 부모가 보여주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를 한 번 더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고, 저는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말은 못했지만 <laughs> 어, 그런 얘기는 했던 것 같아요. 보호소를 먼저 가보는 건 어때? 네. 봉사활동을 한번 해보고 막상 봉사활동 해보면은 마음이 잘 안 갈 수도 있거든요. 아, 되게 힘드네. 아, 좀 피곤하네. 아, 좀 자유롭지 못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 수 있거든요. 근데 봉사활동 가서 먼저 경험해 보시고 뭐 데모도 되어봐 주시고 한 아이가 자라는 거에 대해서 후원해주고 뭐 이렇게 서포트 해주고 지켜봐주는 그런 역할 데모, 대부도 한번 해봐 주시고, 그러고 나서 정말 마-, 마음에 쓰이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를 입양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? 뭐 많이 보통 선진국들에서 많이 그렇게 하잖아요. 우리가 꼭 뭐 선진국으로 뭐 향해야 합니다 막 이런 <laughs> 그런 것을 지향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래도 가장 이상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음, 너무 쉽게 동물을 데려와서 경험도 없고 끝까지 책임지고 막 이런 거 솔직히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하면 생각하면 알 수 있어요? 좀 모르고, 모를 거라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되게 진부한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해요. 되게 좀 상투적이고. 그래서 그냥 너무 그렇게 쉽게 생명을 선택하는 거, 그냥 정말 어린 아이를 입양하는 것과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봉사활동을 한번 가보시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We are real family. 우리는 진짜 가족입니다.